자, 경기 보겠습니다. 비욘드 모던 테크놀로지 비엠테크에서 원하는 인컵 사십 회차 결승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스코어 일 대 일 동점을 이루고 있는 가운데 아마조니아에서 펼쳐집니다. 보시는 진영 한시 노란색 오크 Focus 엄효섭 선수고요.
네.
아래쪽 일곱 시 회색 언데드 Lucifer 노재욱 선수입니다.
뭐 무난하게 Focus가 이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오늘 재밌을 것 같은데요, 진짜.
음.
박빙의 경기 예상됩니다.
네.
제대로 한 번씩 주고받았어요. 게임 내적으로는 양 게임이 다 one side 하긴 했는데 게임 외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한 방씩 주고 맞은 느낌이에요.
음,
권투로 따지면.
서로에게 데미지가 어느 정도 누적이 된 상태입니다.
네. 한, 어, 음, 자,
네, 언데드 선핀드. 또로롱. 저 또로롱이 페이팔이라 가지고 꽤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뭔 말이야?
비율이
높은 거를 받을 때 보통 저, 저걸로, 저걸로 많이 받거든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나, 난 일 달러랑 천 달러랑 똑같아.
그래요? 팔십팔육님.
하신님은 얼마 썼지? 아, 계산해봐야 되네, 끝나고.
<clears throat> 나도 좀 한번 합산을 해봐야겠다.
자, 우선은 뭐 선핀드 빌드 대 선barrack build.
음.
전 경기랑은 정말 정반대 서로 간에.
네.
선테드식 빌드와 노후, 노후barrack build였는데 선barrack과 선핀드의 빌드.
참 그러고 보면 후배로 진짜 좋은 그림이 나와버렸어요.
음,
그러네.
처음엔 안 좋았다가 처음엔 안.
그러네.
<clears throat>
물론 섀도우 헌터가 빨라서 그걸로 이득 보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냥 중간에 대나가 죽어가지고 좀 게-, 게임이 좀 심하게 기울었죠.
음. 경험치 체계에서부터 어떻게 보면 조금 가속화돼 버렸어요.
아, 맞네.
네, 경험치 체계.
경험치가 안 나왔으면 아마 크리가 한번 안 터져서 아까 뭐 물론 주-, 결국엔 죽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쉽게 잡지 못했을 수도 있었는데 잡아버렸고.
어, 전징상점.
네.
이게 보통 우리가 독이 될 때가 많거든요.
네.
전징상점은.
오! 코보드 잡나요?
오호!
야, 핀드가 봤어요. 경기 수준이 우리 같은 찐따들이 볼 수준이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언데드가 아예 요즘에 꼬아가지고 여길 많이 사냥하다 보니까 첫 사냥을
그렇죠.
그러면 오면 안 되는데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언데드가 만약에 요새 그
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터틀락에서 오거 먼저 잡듯이 꽈가지고 코볼드를 잡는 패턴을 알고 있다면 상대 코볼드를 건드리는 건 좋은 행동은 아니죠.
예.
그러니까 먼저 잡을 수 있는 속도는 아니잖아요, 사실.
그렇군요.
예, 절대 아니죠.
킨데드가, 킨데드 상대로.
예.
아무리 언데드가 늦게 나와도 그건 안 되거든요.
어, 근데 아이템 빨이. 와, 근데 포커 선수가 진짜 아이템 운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삼 경기 내내.
네, 오늘 괜찮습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이제까지 나온 거를 다 나열을 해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확률이. 저 센터 상점이 본진에서 막을 때 단점, 상점이 없다는 단점도 있지만
자, 네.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장점도 있어요. 상대랑 조우했을 때 바로 오브를 낄 수도 있고,
Town is under siege.
어허.
세컨 타이밍에 섀도우 헌터가 막 힐링 포션 사 먹을 수도 있고, 스스를 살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Tunneler stun은 십오 퍼센트예요. Tunneler는 십오 퍼센트인데 태스크마스터가 얼마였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터널러가 십오 퍼센트, 태스크마스터가 이십 퍼센트인가요?
이십 퍼센트나 이십오 퍼센트겠죠?
음.
태스크마스터는.
오, 그 마킹의 bash가 이십, 삼십, 사십인가요?
그랬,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십오, 삼십오 뭐 이건 아니잖아.
네, 이십오, 이십오, 삼, 이십오, 삼십, 사십오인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잘 기억이 안 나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인가? 모두
뭐야?
모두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라고 하네요. 네, 저분 말이 맞아요. 무조건 저, 어, sentry ward 뺏겼어요!
아마존의 sentry ward는 좀 큽니다. 아, 이것도 평타스틸.
아, 터널을 뺏겼어요!
아, 어?
어우.
아!
해가지고 뭐 괜찮긴 한데 좀 아쉽죠.
아니, 마, 망, 망했어요. 이거 트롤 삼형제 잡은 삼 렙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데스나이트가 방금 전에 저거는 먹었어야 하니까 평타 스틸 당한 저거는 먹었어야 이거 잡아서 삼 레벨이 뭐 거의 가까이 되는 뭐 이런 건 가능했었는데,
예. 아, sentry ward steal 같은 거 그런 건 오 알이니까 확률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일 경기 이후에 약간은 좀 경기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언데드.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치프튼을 안 뽑은 경기 이후에.
어, 그러네요.
예. 치프튼을 뽑지 않았다면 그 경기도 에펜 에펜 막 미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시현이었으면 그 경기도 압도적으로 이겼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치프튼이 아니면 워더 됐겠죠.
야, 아이템! 아이템 봐. 정신 미쳤다.
agility 나왔네요.
확률 지금.
뭐야 이게?
<coughs> 템플라 스포츠.
뭐야? 물론 이제 인벤이 나중에는 부, 부족하니까 뭐 그렇게 좋은 아이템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예, 이게 뭐.
지금 예. 효율이 <laughs>
와, 지금 쿠에 무조건 대나죠.
어, 그냥 대나치기, 대나 칠 것 같은데, 대나.
시작하면. 아,
와.
아, 대나가 막고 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gasps>
네 대 맞았어. 네 대.
와, 지금 불마 임, 그 뭐야, 마나통 보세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마나통 꽉 차 있어요. sentry ward 양쪽에 박혀 있다고 봐야 되고, 이거는 인벤 하나 더 있으니까.
와.
진짜 아프겠는데요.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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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시, 민첩의 책!
<laughs> 진짜!
민차 삼십칠?
해골 스틱, 해골 잡았어요. 트롤도 잡았어요! 아이!
아이. 또 한 번의 참지지가 필요한
해골도, 해골도, 해골도!
참지지 한번 가자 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dust 뿌리니까 또 이번엔 여기다 박아버리네요.
아, 근데 약간 슬프다, 지금 상황이. 아.
이거 어느 정도냐면은 오크가 이 tier에서 멈춰서 그냥 예전에 했던 식으로 해도 되겠어요. 그게 오히려 더 강력하고 좋을 것 같아요.
더, 더, 어, 더.
진짜.
왜냐면 지금 언데드,
오히려 삼 tier 가면은 undead한테 타이밍 주는 그런 느낌이 돼버리거든요.
언데드가 지금 블랙까지 진짜 함부로 못 나대요, 이거.
음.
근데 상대가 만약에 진짜 프렌즈 말대로 힘을 주는 build면 더 못 나댄다는 거죠.
네.
참고로 아직 이 렙입니다.
지금 계속 안 올리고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슬레터를요?
아, 슬래터가 아니고. 그러니까 보통 이게 뭐 raider 찍고 뭐 이것까지는 좋은데 그래도 아까 돈이 남아가지고 올려, 올리는 게 맞는데, 예, healing salve 두 개에다가 clarity potion 두 개 다 사버렸어요.
뭘 안 올리는? 아, fortress를. 어! 잠깐, fortress 취소했다!
취소했어요?
아까 눌렀는데?
아니, 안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아까 시간 눌렸을 때 눌려있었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 내가 화면을 봤다니까? 녹화돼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니까. 내가 봤다니까 계속.
아님 말고. 아니라고 합니다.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꿈꾸신 건 아니죠?
아닌데? 아까, 아까 이, 그 뭐야, 이 tier 건물 올라오고 있을 때 fortress 올라가져 있었는데?
Town is under siege.
시간 안 찍혀 있었고? 뭐 제 기억이 잘못된 걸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포트를 안 갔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보통 안, 근데 지금 burrow가 안 올라가는,
어, 미실식!
와, 뭐야 진짜. <laughs>
burrow가 안 올라가는 거 봐서는 지금 포트는 눌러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이라도, 예, 지금 눌렀고. 아, 싸움이 돼요.
아, 이게, 이게 지금 예전에 이게 푸아머가 있어도 옛날에 이 타이밍에 싸움 잘했어요, 오크들.
음.
아, 근데 저 raider가 있어도, 어, 던지고 죽었어!
와.
아, 네요.
아,
이 대 이 교환이면은 오크 이득입니다, 이거.
이득이죠.
네. 이 대 이 교환이면 이득이에요.
아,
아, 이거 콜 mana 없어. 콜 이것도 죽었고.
아,
이 대 이인 줄 알았는데 삼 대 이 교환이에요.
불마가 은근히 센 게 단순 아이템 때문이 아니라 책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이미 민첩성은 거의 사십이에요.
쿠엘 두 개 꼈어요, 지금.
삼십구에 삼십구.
쿠엘 두 개 낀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 올라간 민첩은 눈으로 본 것만 십이거든요. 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스커지 몬차임.
자, 스콜드만 차이까지 아이템을 장착을 해줍니다.
그래도 블마 정도 화력이 되니까 스커지 몬차임은 그래도 십몇씩 이렇게 heal이 차니까 음.
음, 좋아요.
괜찮아요.
음, 좋아요.
거진 십은 차요. 거진 진짜.
야, 포커스 버서커 진짜 좋아한다. 야, 그냥 용캠 들리면 뭐 종족이 뭐든 간에 사는구만.
이 그러니까 오크 burrow가 없을 때 이 사십 유지를 어느 정도 무조건 해야 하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하해. 예.
예.
그럼 아이고야, 지금 이거 스피드 스크롤까지 산 거 보면은
민철책! 아.
뭐, 뭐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겠죠 다들.
예.
어, 여기도 민첩.
어, 여기도 민철책이야!
어, 뭐, 뭐가 이렇게 민첩해?
뭐야? 크리티컬 터져 죽었어, 굴! 대박.
민첩 사십입니다. 사십.
미쳤다, 미쳤어.
옵시, 옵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전에 이맵에서 명경기가 있지 않았었나? 루시퍼 대 민혁인지 빌리브 대 민혁인지 모르겠는데 민첩 폭발했던 게임 있어요. 사십칠인가 됐던 그 게임.
셰퍼 샀어요, 셰퍼 샀어요!
스스.
아, 스피드업까지 지어놨는데 당하면.
아,
아, 정확하게 당했어요.
와, 근데 Focus가 그 와중에 믿고 욕심을 내네.
막하나.
그냥 스피드타워에 박을 수도 있었는데 burrow 두 개 사이에, 지구라 두 개 사이에 들어가네요.
음,
예.
대단한데 판단요?
조금만 늦었어도 그냥 못 받았거든요.
노재욱 선수도 바로 반응한 건데 그 어느 정도 이거는.
루시퍼 대 민혁? 아, 그때 그 경기가? 그 민첩 폭발했던 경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민혁 선수가 졌다 그랬었나 그때?
그냥 이겼어요.
이겼었나?
그냥 막 때리면 막 미친.
어, 또 민첩이 책이에요 여기.
아, 뭐야 진짜.
저거는 남겨주기에는, 어, 여기 힘책, 여기.
예.
Town
아, 불마 들어왔어요.
놓고 가는 거 아니야? 본진 보다가? 아니네.
예. 더 이상 키울 수 없습니다.
아, 불마 미쳤다. 사렙이다, 사렙 잡으면. 크리 터졌어. 딱, 딱 크리 터졌어.
와, 민첩이 또 추가로 올라갔습니다.
저, 저 엘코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빨간불이 엘코 못 뽑아요. 아이고. 윈도우 하나 한 번 더 찼습니다.
와.
이거 뭐 타이밍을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냥 지금 오크 여기다가 자기 상점만 아, 그렇죠. 아, 바로 지어주네요.
아, 이거.
저거, 저거, 저거.
아. 근데 불마도 텔포가 있으니, 아!
아.
아이. 끝났어요, 경기.
어택클럽까지.
음, 슬그머니 이미 삼 레벨이 완료가 됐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상대가 삼 tier고 디스를 끼우고 오브를 끼니까 오크도 오브를, 오브를 껴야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음.
이거 불마 오브 없었어도 이겼어요. 오브 안 사놨어도 이겼어요, 이거는.
음.
상황이.
이 tier에서도 진짜 이겼어.
예, 진짜로. 그냥 예전에 그거 있잖아요. 피어싱 없이 오십 채우는 그 조합.
예, 그 조합으로 하-, 그 조합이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막 잡담 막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삼 레벨 되자마자 들어갔겠죠 그냥.
그 시대로 돌아가도 이겨요, 이거. 그리고 언데드는 집 밖에 나갔다 포탈 타고 지지치겠죠.
음.
근데 요새는 언데드 유저들이 그 타임을 잘 넘기니까 근데 오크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삼 tier를 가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잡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언데드도 잡고 있어요. 언데드도. 서로 상황이 안 좋은데 똑같은 데 잡으면 어떤 종족을 막론하건 불리한 쪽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언데드가 좀 나은 겁니다, 이 상황은.
네.
네.
자, 나오는 아이템에 따라서 또 분위기 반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우, 아래 불마가 이백십 풀이에요. 이백십 풀이.
오라, 오라 나와야 돼요. 왜냐면 낄 데가 없어, 인벤이.
어?
오라 나왔어!
언홀리, 언홀리.
야, 뱀필이 어눌리면 뭐 이거 언데드냐?
약간 굴단 느낌인데요?
와, 대박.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아이템이 undead는 뭐가 나올까요? 프레임 클럽.
아,
쿠엘이랑 푸엘그로. 아니, 맵 세팅이 다 오크 전용인가봐, 지금. 야, 아마조니아에서 언호전이 한타 없이 맵 전체 클리어하는 게임을 또 처음 보네.
지금 막 언데드가 타이밍 잡았잖아요.
예.
네.
근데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타이니 사서 던져도 이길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불마가 너무 선택이 좋은 게 신발 팔고 무포 샀어요.
제일 좋은 판단이죠.
진짜 이게 이건 굳히기 판네, 굳히기 판단.
어, 진짜 안 해요. 진짜 안 해요. 타이니 던져놔요.
상대가 오는지도 몰라요. 오지나 말던 어차피 이긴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거는 타이니를 던져가지고 뭐 내가 리스크를 이, 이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상.
예, 오면 이겨요, 오면.
예, 오면은 이거는 이길 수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불마 인벤이 그냥 안정감이 느껴져요, 안정감. 눈으로 봤을 때는 유클러 뭐 라이트닝 오브 합쳐서 플러스 십일에 어질 두 개 꼈으니까 플러스 한 십칠? 이 정도인데 민첩책 이런 거에 다 따져봤, 따져봤을 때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얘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칠십 디스 한타 타이밍 보고 있는데,
아, 칠십까지 버티기에는
아, 근데 아, 세이브된 자원이 이미 칠십 수준이에요. 나무만 캐면. 어차피 지상에 있는 디스 옵시까지 다 띄울 생각이니까 지금. 근데 나무 이거 공이업 누르는 게 맞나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무가 수급이 되나 이게 굴 두 마리로? 지금?
음.
안 될 것 같은데?
네.
띄울 때 백오십이죠?
오십. 아, 그러니까 백오십.
그러니까 백오십.
그러니까 지금 최소한 디스를 한 세 마리 이상 띄워야 되거든요, 더.
<clears throat> 그렇죠.
완전 뒤라 폭발적으로 가려면 지상에 옵시를 남겨두면 안 돼요. 그렇기에는 나무가 약간 약간 부족합니다.
어... <clears throat>
그렇다고 굴 하나 더 뽑기도 좀 웃기고.
어차피 이렇게 안 나오고 그거면은 항상 말하죠 제가
타워?
타워죠.
네.
나무가 없는 게 지금 막 워커 찍고 막 이런 것 때문인데
음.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는 섀도우도 괜찮았다고 봐요, 진짜. 이렇게 좋은 상황에 어차피 안 나오고.
자, 자, 언데드 지금 거의 최후의 한타, 최후의 한타.
핀드 많아요. 핀드 많아요.
불마 근데 어디 가나 불마? 다 뛰어야 돼요. 옵시 다 뛰어야 돼요. 마, 나무 이야 이. 아, 저
자, 교전이 시작됐습니다.
대화가
버서커 광폭까, 광폭가까지 눌러놨어요.
대화가 에
아, 그래도 타겟팅 좋습니다.
대화가 당장은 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mana가 떨어지는 순간.
섀도우헌터 노리는 것도 정답 아니에요. 인벤에 힐링 포션 사놨어요.
자, 코일 사일러스
사일러스. 자, 자, 이거 dispel 나요?
에, 에, 못 잡아요, 못 잡아요, 못.
무적 포션. 아, 무적 포션.
무적 안 줘도 못 잡았어요.
네, 네, 좋은 방법이죠. 예.
어차피 섀도우헌터 피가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아,
자, 오크 병력이
요즘 구십일로 보이지만은 코드한테 먹혀있는 거 핀드 와,
포탈 포탈 못 탔어요. 안 탄다. 아, 타. 지지 치겠는데요, 이거?
아머는 지는 거예요.
지지 나오겠는데요.
지지. 자, 이렇게 되면서 세 번째 경기에서도 Focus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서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근데 뭐 오크 사기다, 뭐 맵 템빨 좋다, 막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이 정도 그림 만들었으면 이겨야 돼요.
그렇죠.
어떤 종족전이든 간에 가끔 오유전 이 정도 만들고도 질 때가 있는데
이런 그림이 이겨야죠. 네.
웬만하면 이런 정도까지 만들었으면 이겨야죠. 그게 밸런스죠, 사실은.
네. 네.
그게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못 이기면 진짜 밸런스 패치가 필요한 거지.
그거는 언오전이 밸런스, 밸런스가 뭉개진 거예요.
그렇죠.
진짜로. 구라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긴 판은 이긴 거예요. 그냥 잘 붙인 거죠. 엔션밴에서 에코 시벨 테레인데 <clears throat> 그러면 고를 맵이 에코 아니면 테레일 텐데
에코는 근데 언데드 유저들이 안 좋아하거든요, 별로.
테레 그러면 테레인데 남는 게
아, 또 셰퍼테러 또 지긋지긋한 거 봐야 돼서 테레 가면
저는 오히려 에코가 낫다고 봐요.
셰퍼 때문에.
뭐 셰퍼도 셰퍼고
근데 언데드 유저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에코를 원래. 옛날부터.
테레 테레 고르네요 그냥.
에코가 언데드가 좋아하는 건 뭐 마일존도 싫어하고. 그러고 따져보니까 에코가 언데드가 옛날에 큰 맵들 많을 때 있잖아요. 그때 러시거리가 짧아서 에코를 좋아했던 거지, 에코의 좀 어떤 그 맵의 어떤 모양들이 언데드한테 좋은 게 별로 없어요. 멀티가 쉽다는 점도 있고.
음. <coughs>
테라스탠드가 셰퍼 테러만 배제를 하면은 언데드도 괜찮거든요.
테레나스가 좀 언데드가 썼을 때는 예전에 굴데드 하시던 분들은 좀 테레나스를 좀 어느 정도 골랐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제가.
음. 굴데드 할 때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 테레였는데요.
근데 남은 맵이 테레에서 그런지 테레에서 막 원, 뭐 휴먼들하고 했던 걸 많이 봐가지고 또.
아, 휴먼, 휴먼.
아, 휴, 네, 휴먼전은
휴먼전은 그래요. 근데 참고로 제가 굴데드로서 제일 싫어하는 맵은 테라스탠드였습니다. 이게 핀데드를 했을 때 상대가 견제로 왔을 때 삼 렙 코스를 견제가 와도 밟을 수 있어서 이제 핀데드 유저들 좋아했었는데 옛날에. 문제는 최근에 오크들이 패턴을 바꿨잖아요.
그렇죠.
무조건 그냥 아예 사냥 없이 동선 딱 밟아놓고 상점 전진 배치 해놔서 견제 가는 패턴이 생겨가지고 오프닝을 아까 전격이 갔지?
네네. 어, 깜짝아.
다경기니까 지금.
<laughs> 자, 네 번째 경기입니다. 스코어 이 대 일로 Focus 선수가 앞서가는 가운데 테레나 스탠드를 선택을 해주셨네요. 보시는 진영 열 시, 열 시 회색 언데드 Lucifer 노재욱 선수고요. 네 시 노란색 오크 Focus 엄효섭 선수입니다.
뭐 그렇다는 거는 일단 저 지금 한시 쪽 저 템 빼먹고 포션 저 전진 상점 해가지고, 그러니까 상점을
네.
네.
전진 상점 해가지고 뭐 가격 있다. 그냥 이거일 텐데.
근데 그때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지적했었잖아요. 피가 너무 빠져가지고 힐링 셰프를 바른다고 바로 차는 것도 아닌데 차라리 사냥 코스가 코볼드를 먹는다거나 그랬으면 더 낫지 않았을 거냐라고 프렌님이랑 저랑 얘기를 했었었는데, 왜냐면 생각, 생각보다 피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음. 음. 독댐도 있고.
예, 저기 딱 잡고 오니까.
그러니까 블마 혼자 잡으면은 한, 한 백오십 정도 남을 거야 아마.
그렇죠.
일 렙 그냥 딸랑 블마면 뭐 아이템도 안 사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딱 힐링 셰프, 힐링 셰프 바르고 견제를 하려고 했는데 불마가 못 쳤어요. 피가 아직 반밖에 안 차가지고.
아.
근데 그걸 또 경기가 제 기억에 포커스였던 것 같은데.
맞아요. Focus 대 노적 선수 경기.
예.
그게 저번 주, 저저번 주 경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인컵, 인컵 저저번 주 경기.
음. 자리도 똑같지 않나요, 지금?
자리는 반대.
아, 자리 반대?
자리는 노적 선수가 아래쪽이었어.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거 뭐 그거 스틸하는 거 그거 마, 못해가지고 어려운 경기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인드라님 유튜브 영상 올-, 언제 올라갈게요? 유튜브 영상은 제가 인컵 끝나는 대로 바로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밥을 먹, 먹고 와서 하면 안 되나?
테라스탠드가 undead가 좋은 점은 어쨌든 견제를 와야 되는 쪽이 멀기 때문에 좋은 점인데, 그게 최근에 이제 전진상점 하면서 이렇게 오크들의 어떤 루트 변경 때문에 약간 퇴색됐어요.
네.
undead가 깔끔하게 삼 렙 찍던 패턴은 잘 안 나오는데 사냥하네요.
음. <clears throat> 아래쪽 사냥.
어...
이거 그냥 아래쪽 사냥이면은 그냥 템 빼먹기만 하겠다는 건데 여기는.
음.
아니면 진짜 이것만 빼가나 이것만?
이거만, 아, 이거만 빼나 보네요.
진짜?
어질리티잖아요.
아니네. 템빨 다 썼나 보다 이제.
그런가 봐.
어.
음. 아니 몰라요. 여기 아이템 긁을 때 꽤 많아요.
음.
근데 이제 오늘 경기에서 프로, 그 포커스님은 Intelligence Mantle이랑 어울리지 않아요. 실망스러운 아이템이 나왔어요. 굉장히.
<laughs>
제가 너무 포커스님을 믿었던 걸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은 상점을 전진해서 건설을 해놓고.
네.
이러면 코볼트 사냥하겠네요. 예.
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해보니까 아 이거 생각보다 별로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결국에 우리가 이런 코스를 잡는 이유가 뭡니까? 가서 딱 탈타이밍 견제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견제하기 전에 피가 빠져있으니까. 다 왔어요. 온 거 봤어요. 근데 포커스님이 왜,
아이템.
왜 아까부터 계속 견제할 때 불마가 데나의 테로에서 때리는 게 아니라 코볼드랑 겹쳐서 때리네요.
음. <coughs> 음.
네, 세스카치나 코볼드나 뭐 뭔가 몹이랑 아이템 때문에 그런가?
세스카치랑 방금은.
보통은 테로에서 때려가지고 한 대라도 더 때리려고 하는 게 일반적인데.
뭐 데스나이트 이 정도면은 뭐 자기 피 조금 빼, 빠진 거 빼고는 뭐 사냥 했습니다. 어느 정도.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웃긴 게 항상 큰 사냥터부터 잡는 이유가 큰 사냥터를 잡고 나서 작은 사냥터를 undead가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오크가 있어도. 근데 웃긴 게 테라스탠드가 그게 안 돼요.
예.
그 다음 작은 사냥터가 저 연구소 쪽인데 저게 깊어서 undead가 들어가면 오크한테 맞아 죽어요.
네.
어, 어지에 어지에?
어, 어, 그래 먹었습니다 이거. 이거 경험치 그런트가 먹었어요.
에, 어?
어, 이것도 먹었어요.
아, 이렙 못 찍었어!
아, 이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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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렙 경험치 풀마 먹었다!
아, 타이밍이 딱 나오네요.
우와.
그냥 하나만, 하나라도 스틸 안 됐으면 그냥 이 레벨 된 건데.
아마조니아에서 아까 undead가 좀 압살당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셰퍼테로 이런 것도 있지만 데나가 삼 렙을 아슬아슬하게 계속 못 찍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 렙도 마찬가지예요. 언홀리가 찍혀야 데나가 피가 찬단 말이에요.
아, 그런트한테 따로 사냥 맡겨두고 불마는 스토킹 시작했습니다. 망했어요. 지금 언홀리도 없어요.
음.
이거 지금 불마 신발 있어서
어.
언홀리 찍힌다는 가정하에 대낙 한 바퀴 도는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마나 두 번 남아있거든.
네. 언홀리 찍힌다는 가정을 믿고.
아! 크리티컬 다 해가지고! 잠깐만, 이거 죽었다.
아, 이래도 쳤어요
아!
잠깐만요.
또.
지지 나오는 거 아닌가요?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겠는데요.
아, 그러면서 포커스
여기서, 여기서 불마 삼 레벨 찍는다는 그 시그널 뜨면은 뒤에 칠 것 같은데.
우선 안 떠요. 우선 안 떠요. 다행히도.
네.
루시퍼 입장에서 다행인가요?
<gasps> 멀티 던졌어!
와.
충분해요. 충분해요.
네, 충분해요.
그리고 옛날에 에코라 테라스 때 오크마 테라스 한 명 찍혔어요!
어우.
아, 대박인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지.
쥐.
아, 딱딱 느낌이. 오늘 루시퍼 선수의 판단력이면 나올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인컵 사십 회차 결승전에 최종 승자는 포커스 엄효섭 선수가.